에탄올이 바이러스의 외피막을 뚫고 들어가서 바이러스를 죽이는 건데, 그러면 당연히 외피막이 있는 바이러스에만 손소독제가 효과가 있겠죠. 외피막이 없는 독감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손소독제로 아무리 소독을 해도 여러분이 독감 바이러스를 죽일 수는 없어요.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는 뭐 다행이라면 다행이고 외피막이 있어서 여기로 에탄올이 들어가면 이제 에탄올이 살균 효과를 띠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외피막이 있어서 이제 우리가 손소독제를 만들어서 소독을 하는 게 의미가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엘리베이터에 보면 구리판이 있잖아요. 구리로 비닐 본 적 있죠. 그게 구리가 미생물이든 바이러스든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구리 성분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살 수가 없고 얘네들이 죽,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구리판을 쓰는 건데, 그게 마냥 안전한 게 아니라 구리판 안에서, 아래에서도 네 시간 동안 생존을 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리판을 엘리베이터 탈 때 눌러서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네 시간 동안 거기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야 될 거는 이렇게 표면에 생존할 가능성이 크므로 언제 어디서든 손을 깨끗이 씻고, 어, 손소독을 잘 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라는 걸 여러분이 알았으면 해서 이걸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만들어 볼 손소독제는 이렇게 그 에탄올, 에탄올이 주 성분이고 또 글라이세롤이 들어있어서 이제 손에 보습을 유지를 시켜주고, 이 글리세롤이 들어있지 않으면 수분이 에탄올 때문에 다 뺏기기 때문에 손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준비한 거는 이제 과산화수소가 아니라, 어, 과산화수소는 포함되지 않고 정제수, 그리고, 어, 소독 효과가 있는 tea tree oil을 넣고, 또 이걸 겔화 시켜주는 그런 겔 성분을 넣고 이렇게 해서 만들 거예요. 전 성분이 이렇게 돼요. 우리가 공업용 에탄올도 쓰고 주정 에탄올도 써요. 얘네들의 차이는 공업용 에탄올은 합성을 회사에서 한 거고, 주정 에탄올은 발효를 시켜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 바르거나 이러는 데는 주정 에탄올이 훨씬 안전하거든요. 주정 에탄올을 넣고 그 carbopol pregel이 이제 겔화 시켜주는 그런 성분이에요. 그리고 glycerin, 그 다음에 프로폴리스 추출물도 넣고 증류수, 또 bergamot, spearmint, tea tree oil을 골고루 조금씩 섞어서 이제 향과 이 효과, 보습 효과, 또 살균 효과를 이제 줄 거예요.
이걸 만들려면 우리가 오늘 할 거는 뭐냐면 향료를 먼저, 에센셜 오일을 먼저 에탄올에 녹여놨어요. 오늘 그거를 가지고 에탄올, 젤, 글리세린, 프로폴리스 추출물, 증류수 이들을 다 섞어서 한 통에 다 섞어서 거기다가 내가 만들어 놓은 향료가 들어있는 에탄올을 섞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머지를 다 섞고 나서 향료를 섞으면 뿌옇게 되고 어, 볼, 보기에 되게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오일을 섞고 그 다음에 나머지랑 섞는 걸로. 근데 여러분이 할 거는 일 팀과 이 팀으로 나눠서 일 팀은 저들을 섞고 이 팀은 분주하고 포장하고 하는 일을 할 거예요. 할 수 있겠죠? <laughs> 네, 해볼까요?
요즘 이거 안 나와요.